안녕하십니까. 안요셉티비의 안병직입니다. 오늘부터 축복 특별 새벽 기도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첫날인데요. 오늘 첫날 말씀으로는 김이성 담임 목사님께서 야고보서 일 장 육에서 칠 절까지 말씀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올한해 주님께서는 연제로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특별하신 새 일을 행하시고 축복하여 주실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을 믿음으로 당겨 취하고 사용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받은 우리는 우리 안에 존재하는 영광의 빛을 발하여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를 영적인 호흡 또는 나를 가루로 만드는 것 뭐 등 여러 가지 말씀으로 기도를 알리고 있죠. 그런데 죠지물러는 기도는 하나님이 오시는 첩경이다. 하나님이 오시는 첩경이다. 즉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첫째는 제일 중요한 것인데요. 의심하지 말고 그것이 이루어질 줄 그대로 믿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실체를 가지고 그리고 그리고 그 실체를 구하고 이루어짐을 믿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질병 등 모든 것이 주님의 뜻대로 움직임을 알고 주님의 뜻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도 필요합니다. 주님의 뜻을 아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첫째는 말씀을 읽을 때, 둘째는 기도를 하면서 주님께 여쭤보는 것입니다. 말씀 읽음과 기도를 여쭤볼 때 마음의 편안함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주님께서 오케이 <laughs> 라는 사인입니다. 자, 이제는 주님이 주시는 말씀 붙잡고 구하고 의심하지 않는 믿음의 기도로 나아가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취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라는 제목으로 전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유치부 어린이들과 교사들 특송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치부 김수린 어린이가 특별 기도를 했는데요. 우리 사랑하는 아내의 수제자죠, 수린이는. 그리고 또 담당 교육자인 강신의 전도사 이하, 그리고 금욕 부장쌤, 그리고 여러 쌤들을 위해서 제가 또 마치고 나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기도는 당연히 믿고 하죠. 기도는 주님과의 대화의 시간입니다. 저는 매일 새벽 예배를 가지 않습니까? 새벽 예배를 가고 나면 마치고 나면 저희 그 안식처, 주님과의 그런 대화의 장을 갖습니다. 그래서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주님께 대화로서 묻기도 하고 투정을 부리기도 하고 합니다. 이번 주에는 특별 새벽 기도에 아무래도 많은 성도들이 오다 보니까 그 자리에 가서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뒤에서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기도하는 시간에 잠깐 그래서 무릎 꿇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특히 오늘 어, 진료를 받았을, 서울대학교에 진료받았을 사랑하는 강모 목사님의 딸 하인이를 위해서 기도했고, 또 오늘 내 옆자리에서 기, 어, 예배를 드리는 우리 김종달 집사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좋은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 강순으로 반드시 그 부분 태워 없애주실 줄 믿습니다. 자, 믿음으로 갑시다. 우리 자, 믿음으로 가서 오직 믿음으로 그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나가는 그 믿음의 기도를 드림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입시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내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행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반드시 반응하십니다. 자, 힘을 냅시다. 됩니다. 됩니다. 주님의 믿음의 군사들 됩니다. 불말과 불뱅글을 보는 그 영의 눈을 열고 오직 기도로 나갑시다. 내일 새벽 예배에는 또 어떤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해주실지 기대해 보면서 오늘 새벽 기도의 말씀의 정리는 이렇게 샬롬. 아, 오늘 너무 바빴습니다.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아, 먹쟁이 넥타이 메고 있을 때 그 모습을 이렇게 또 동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좀, 좀 치리하죠. 어, 오늘 오후에는 또 부산 상공회의소 제가 회원사이기 때문에 상공회의소 신년 인사회를 다녀왔습니다. 많은 분들 만나고 왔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 이제 큰 한 해가 또 밝았으니까 힘을 갖고 활기차게 주님께 도와주신다. 나의 어른 오른팔을 붙드신다. 주님 뜻대로 기도하고 나아가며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는 그 전적 의지, 전적 위탁, 전적 순종의 믿음으로 나가서 어제 서기만 안수 집사님께서, 선배 안수님께서 말씀하시도록 준재불 한번 대보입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욱더 사용되어 봐입시다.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천팔십 명 넘었습니다. 천백 명 조금 있으면 됩니다. 할렐루야, 샬롬.